안녕하세요. 생방송 음악캠프 MC 류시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이 무슨 날이냐고요? 제 생일일 것 같아요? 아닙니다. 그렇다고 오늘이 공휴일이겠습니까? 아닙니다. 바로 오늘은요, 과학의 날입니다. 이 과학이라는 건요, 우리가 있을 땐 잘 모르지만 막상 없으면 굉장히 절실하게 필요로 하죠. 특히 과학 중에서도 이 정보통신의 발달은 우리나라가 정말 다른 나라보다 이 타의 추종을 불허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이 인터넷 투표할 때도 훨씬 더 지금보다 많이 참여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들고요. 또 우리나라의 그런 인터넷 사용자가 얼마 전에 500만을 넘었다고 하는데 그 치수는요, 전 세계적으로 10위 안에 든다고 합니다. 정말 대단하죠. 예, 앞으로도 멋진 인터넷 문화가 형성이 됐으면 좋겠고요. 자, 투표하시기 전에 1위 후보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지난주에 이어서 아주 치열하게 역시 이번 주에도 1위 후보에 오른 두 팀입니다. 싸이와 지누션인데요. 지누션을 응원하신 분들은요, ARS 1580 21번 누르시면 되고요. 지금 무대에서 준비하고 있는 저분을 응원하시는, 싸이를 응원하시는 분들은요, 1580 22번 누르시면 됩니다. 자, 첫 번째 1위 후보는요, 폭발적인 엽기의 주인공 싸이의 무대입니다. 셋.